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그 사람의 유승민입니다. 아, 그 사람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분을 모셔서 인생의 희노애락 그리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보실 주인공은 어떤 분이신지 제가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활동한 기간만 보시면 원로 배우신데 원로 배우의 느낌이 전혀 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애교 있는 연기, 그리고 재치 있는 연기로 시청자분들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오신 바로 그분! 탤런트 사미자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저희 프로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예 난 이렇게 오라고 뽑아줘서 내가 감사해야지 뭐.
요즘 저기 많이 뭐 바쁘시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저희 프로 나오셨기 때문에 우리 사미자 씨를 좋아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근황을 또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미자입니다. 근황은 요즘 연극도 하고 있고요. 또 좋은 사람 만나서 가끔 밥도 먹고. 그래, 그 사람이 좋으면 그 다음에 또 만나고 그래요.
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우리 탤런트 사미자 씨와 함께하는 키워드 토크 들어가겠습니다. 사미자와 함께하는 본격 키워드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키워드로 오늘 이야기를 풀어나갈지 준비를 했는데, 자, 어떤 내용이 혹시 있을지 뭐 기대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 그때 어디 드라마에 나왔던 그 사람.
네.
아, 아이고 많이 늙으셨구나. 이런 키워드.
아, 그런 내용으로.
<laughs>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제가 한번 좀 뜯어볼게요. 자, 뜯겠습니다.
아,
원조 꽃미녀.
아이고 고마워요.
네.
<laughs>
근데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부끄러우세요?
많이 부끄럽지 그럼. 근데 자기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이쁨을 간직하고 있다면은 아이 뭐 그러려니 하고 그런데 지금 꽃미녀 하면은 여러분들을 갖다 막 헷갈리게 해. 아, 저 얼굴이 어떻게 꽃미녀냐 그래갖고.
보통 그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아름다움의 어떤 기준은 뭐 외모뿐만 아니라 뭐 목소리 또 뭐 분위기 또 성품까지 이렇게 많이 보는데, 제가 그 사진을 보고 또 지금도 뵙지만은 그 오드리 헵번을 넘어서 오드리 미자라는, 네, 정말 제가 엄지척을 들 정도로 오드리 미자님 안녕하세요.
응. 그래, 그래. 아유, 참, 그렇게 가자고.
<laughs> 예, 오드리 미자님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때 그 별명이 오드리 미자였죠.
아니, 뭐, 그 옛날에는 이렇게 보면, 아, 뭐, 예, 오드리 헵번 같다, 야, 나탈리 우드 같다, 뭐, 이런 얘기는 좀 들었어요. 들었는데, 그래, 좋아. 그냥 미자로 가자고, 그럼. <laughs>
그럼 오드리 미자 말고 뭐 다른 별명도 혹시 있으셨어요?
있었죠. 아, 사미자? 그러면, 아, 그 눈 크네. 눈 딱부리 뭐 이래갖고 그런 별명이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브라운관에서 연기하시는 모습을 뵀기 때문에 아, 우리 사미자 씨는 뭐 당연히 뭐 연기자로 데뷔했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성우로 데뷔를 하셨어요?
맞았어. 성우야. 근데 그 옛날에는 TV가 활성화되지가 않았으니까 라디오 드라마가 상당히 인기가 있었어요. 성우가 어떤 드라마를 했다 그러면 그걸 그냥 듣는 거야, 라디오로. 그래서 나도 좀 성우가 돼야 되겠다. 그때 모 방송국에서 성우를 모집하는 거예요, 일기생. 시험을 보러 갔죠. 옛날에 그 시험을 뭘로 받겠어? 뭐 이거 한번 요만한 대사 주고 읽어보라고. 읽어보고 뭐 하면 이게 저 노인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라. 그럼 그것도 하고. 광화문이에요, 시험 장소가. 광화문이. 일대가 그냥 아주 그 시장터 같이 버글버글 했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뽑히겠나 했더니 뽑혔어요. 끝까지 갔어요.
그 성우가 뽑혀도 못할 뻔했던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저 그 자격이, 시험 볼 자격이 고등학교 이상 졸업한 자에 의해서 또 미혼 남녀에 의해서 뽑는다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나는 그 미혼이 들어오지 않았어. 왜 미혼만 해야 돼? 나는 그때 이미 결혼해갖고 아기 낳고 또 뱃속엔 아기가 또 있었어요. 근데 뻔뻔해지더라고. 성우를 해갖고 빨리 돈 벌어갖고 좀 잘 살아야지 하는 그런 마음밖에 없었거든. 그걸 숨기고 들어갔는데 그게 또 어떻게 또 발각이 났어.
어떻게 발각이 되셨어요?
그때 우리 친정어머니가 시험 보러 갈 때는 애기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엄마한테 좀 봐달라고 맡겼는데 며칠 있다가 그 데리고 오셨어. 업고 오셨어. 근데 그 경비 아저씨가 저기 사미자가 누구냐고. 아, 저예요. 그랬더니 저 딸내미 업고 오셨다고 나가보라고. 그래서 가슴이 툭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나갔더니 엄마가 애기 천에다 싸서 이렇게 업고 요만한 거부터 하나 들고 오셨어. 엄마 여기 왜 왔어? 여기 엄마 나 들키면, 애 엄마 들키면 안 돼. 여기 쫓겨나 했더니 아이고 얘가 그냥 젖도 안 먹고 칭얼댄다. 한번 빨리 그 좀 데리고 가마. 엄마는 사실 애기한테 뭐 젖 먹이는 것보다도 우리 딸이 대체 어떤 데서 이런 거 하고 있나 그게 궁금하셨던 거예요. 오셔갖고 애기를 이렇게 내려놓는데 내가 이렇게 그때는 막 귀찮았지 그냥. 그래서 아니 왜 칭얼대 왜? 그리고 화장실에 가서 이제 젖을 먹이는데 얘가 엄마 보니까 좋아갖고 그 애기 숨소리가 이러잖아. 그런 숨소리 들으면서 엄마 빨리 먹어. 빨리 엄마 들어가야 돼. 화장실에 가서 먹였어요. 근데 그 화장실에 사람이 안 들어오겠어? 누가 그냥 벌컥 열고 들어오는 사람이 전원주 씨가 이렇게 딱 하고 들어온 거야. 아, 난 그래서 걔는 난 처녀인 줄 알았나 봐. 딱 돌아갖고 보더니 이렇게 놀라는 거야. 그 놀라는 얼굴이.
저도 좀 놀랐어요.
뭐 이래서 쉬, 말하지 말라고 했더니 그 나갔어. 그래서 감춰지겠지, 얘기 안 하겠지. 내가 막 이러고 하지 말랬으니까. 웬걸 나갔더니 거기 다 서 있어요, 동급생들이.
아.
사미자가 애엄마라며, 애엄마라며, 애엄마라며.
그 뒤에서 다 한 명이 얘기하니까요. 우르르.
그 걔가 나가서 그냥 그래, 예, 예, 사미자가 젖 먹여, 애 젖 먹여. 와보라고. 아, 난 그때 원수스럽더라고, 진짜. 그래서 그거 봐, 엄마. 이게 들켜놨어. 들켰어, 이제. 그러니까, 아, 빨리 어서 먹여라. 얘는 좋은 거야, 우리 애기는. 그냥 이래가면서 젖을 물고 안 먹어. 빨리 먹어. 엄마 빨리 저기 가야 된단 말이야. 엄마 빨리 먹어. 그러니까 알아들어요, 애기가. 야, 큰일 났다. 너 때문에 이제 엄마 여기 쫓겨났어. 아, 알아서 빨리 먹어. 몰라. 그러고. 그런데 그 동급생들이 다 왔으니 그게 비밀로 되겠어요? 안 되지. 우리 담당 PD가 사미자 씨 일로 오세요. 그래서 네. 그리고 저기 오랜데 거기 방 앞에 이렇게 의자에 이렇게 앉아갖고 있는데 어떡할 거예요?
뭐 어떡하겠니? 또 쫓아내면 쫓아내는 거고. 근데 우리 애한테 아가 까꿍 아찌 이놈 까꿍 까꿍 그러고 그랬더니 우리 애기가 그 사람 쳐다보면서 빵긋 웃는 거야. 애기 웃는 얼굴이 얼마나 이뻐요. 아무리 못생겨도 이쁠 텐데. 근데 우리 애기는 이뻤단 말이야. 근데 빵긋 웃으니까 그 잇몸밖에 없잖아. 이가 안 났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보더니 웃더라고. 얼굴을 이렇게 보니까 화난 얼굴이 아니야. 이렇게 웃더라고. 그래서 에이 이러고 딱 이러는 내일 10시 집합해요. 그러고 가더라고. 그러니까 난 쫓겨난 거 아니지. 내일 연습 10시 집합이라니까 연습 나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가 아찌 안녕 안녕. 그래가 그때 내가 아주 아주 그냥 바라는 게 저 사람이 화내지 않게 우리 애기가 그냥 빵긋 웃었어요. 그 아저씨 보고 빵긋. 근데 그 이도 안 난 그 잇몸 갖고 이렇게 웃으니까 얼굴이 이렇게 풀어지더라고.
그 밑바닥부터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렇죠. 네, 네.
근데 개인적으로 저도 그 예전에 그 모 방송국의 성우 시험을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봤는데 이제 저한테 주어진 질문이 나레이션 이제 낭독 읽는 거 쫙 하는 건데 뭐 사미자 그는 누구인가? 나가세요. 그래서 나왔어요.
<laughs> 떨어졌단 얘기지.
떨어졌죠. 예.
아니 그 목소리 갖고 떨어지다니.
근데 만약에 제가 그때 그 성우 시험에 붙었다면 오늘 이 아, 그 사람의 MC로 여기에 앉아있지를 못했어요.
아니야, 더 잘 됐지 뭘. 아이, 뭘. 왜 이렇게 자기를 줄여.
반전이네요, 갑자기.
그럼.
<laughs> 어쨌든 그 성우 뭐 활동하셨지만은 그 어렸을 때 그런 끼리들이 좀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어렸을 때 우리 사미자 씨는 어떤 분이셨어요?
우리 옛날에는 그 집에서 이렇게 막 굿하고 이러는 게 가끔씩 저짝 집에서 무슨 무슨 굿한다 그러면 구경 가잖아요, 사람들이. 그 대문 활짝 열어놓으면 거기서 조그만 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서 그 무당이 하는 그런 걸 갖다 보고 그걸 집에 와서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그냥 부채를 날 때려. 그걸 왜 흉내를 내냐고.
이거
아니 그런 것도 하고 저 아줌마는 뭐가 왔네, 뭐가 왔네.
예.
<laughs> 소원 성취 시켜주러 내가 왔당, 내가 왔당 그런다고.
그럼 가서 잠깐 봤는데 오셔서 오히려 그분보다 더 잘하는.
요 하나밖에 없는 내 딸이 가서 저기 무당 흉내나 내고 있다니. 근데 내가 생각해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왔다, 내가 <laughs> 엄마 앞에서 막 이러고 다니면서 했어요.
어쨌든 그리고 어머님께서 우리 또 뭐 사미자 씨의 또 남다른 애정도 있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어머니 하면 떠오르면은 뭐 늘 사랑스러운 존재 그리고 가슴 벅찬 존재잖아요.
그 어머니란 그게 나한테는 굉장히 가슴 깊이 이렇게 박혀갖고 나는 뭐만 막 눈물이 나. 우리 어머니가 저기 식구들 많이 이렇게 빨래도 하고 막 그냥 불도 떼고 그러다 보면 땀을 많이 흘릴 거 아니에요. 그럼 옛날에는 배적삼을 입으면 거기 탁 등허리에 땀이 나면 달라붙어요. 그럼 엄마가 훅 지나가면 엄마 냄새, 땀 냄새, 살 냄새 막 이런 게 하고, 아, 엄마 냄새. 그 냄새가 싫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엄마 냄새는 그렇게 가슴에 절절히 와닿아요. 23살에 돌아가셨어요. 나 결혼하고 우리 애기 낳고 얼마 안 있다 돌아가셨어. 그래서 나는 우리 엄마 이렇게 보면 지금도 아, 우리 엄마가 이때는 뭘 해줬지. 한 번도 엄마 생각 안 해본 날이 없어요. 지금 이 나이 먹도록. 그만큼 엄마가 그립고, 그리고 내가 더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먹은 게 우리 딸이 만약에 내가 가면 우리 딸이 얼마나 가슴 아플 거야. 그게 우리 딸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도 내가 좀 더 오래 건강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많이 먹어요.
그때 혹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할머니 역할 또 뭐 애기 역할 뭐 어머니 역할 했다는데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그 당시를 생각하시면서 그때 했던 연기 조금만 볼 수 있을까요?
그때는 내가 미국 선교사 역할을 했었어요. 대본도 없이 그냥 아, 안녕하세요. How do you do, everybody? 그리고 이제 영어도 내가 또 찔러 넣고 참 반갑습니다. Nice to see you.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선교사 같다고. 아, 또 칭찬을 또 받은 거야, 거기서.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이런 걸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한국말로 이렇게 써준 거야. 아, 영어도 다 이렇게 다 보고서 이렇게 해갖고 준비를 해갖고 가지 그냥 이렇게 되나? 그래서 바이 바이 뭐 이러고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아, 좋다고 그냥 그러고 넘어가자고. 그럼 내일은 안 나와야 되는데 또 나오는 거야, 그게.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영어 좀 하는 걸 아는구나. <laughs> 그래갖고 그다음에 집에서 있는 대사를 다 영어로 이렇게 해갖고 가서 내가 다 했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야 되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 영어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없었잖아요. 저희 때는 이제 배운 거잖아요. Hi, nice to meet you, fine, thank you, and you. Hi, 철수. Hi, 영희. 이거 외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60년대 그렇게 영어를 하셨다면은 노력의 결과가 대단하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나는 영어를 그렇게 좋아했어. 영어 책만 보면 그 문장을 다 외워버렸다니까.
그 당시에 영어를 그렇게 습득을 하셔서 네.
그냥 외웠어. 나는 우리 엄마가 책을 안 사줬어. 책을 못 사줬어요. 딱 영어 책하고 수학책하고 역사책 그 세 권만 딱 사, 그것도 또 헌책방에 가서 사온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있을 때는 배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 안 하는 애 같은 애, 나 책 좀 빌려줄래? 그러면 한 이틀 동안 막 노트에다가 다 적어요, 그걸. 그리고 갖다 주고 적는 동안에 또 외우는 거야, 그거를. 그리고 그다음에 또 국어책도 또 없으면 다 그걸 갖다 쓰는 거야. 그 나는 는 게 뭐가 늘었냐면 달필이야, 달필. 막 쓰는 게. 지금 못 쓰는 게 있어요? 애들 다 안 쓰죠. 그 하여튼 공부도 그렇게 그냥 많이 이렇게 손목에 힘을 빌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셔서 영어를 이제 성우 활동하시면서 그 성우의 역할에 좀 접목시켜서 하시다 보니까는 눈에 아무래도 띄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그 드라마로 이렇게 또 가셨죠.
접목시켜서, 네. 네.
70년도 최고의 인기 드라마 이제 아씨로 딱 들어가셨는데 그때 출연자분들이 뭐 어마어마했어요.
네.
같이 나오신 분들이 뭐 이순재 선생님, 김성호 선생님, 그리고 여운계 들어가신, 그리고 우리 김희준.
예, 예. 김희준이가 아씨. 그리고 김창세라고 그 제일 주인공으로 많이 했던 사람 지금은 없어요. 그 양반이 거기 나왔고. 아, 옛날 배우들 얘기해봐야 다 모르실 거야. 복혜숙 씨라고 유명하신 분인데 그 선생님이 내 할머니로 거기 나오셨는데 나를 그렇게 미워했어.
네.
역할상 그렇게 미워한 거야.
극 중에서.
네.
네.
내가 딱 이렇게 들어가면 양 욕하면서 통지기 딸년. 에이, 통지기 딸년. 통지기 딸년이 왜냐면 내가 저기 친정이 물장사했었나 봐. 그러니까는 통지기 딸년. 그래서 아이고 별거야. 왜 나만 욕을 하고 그런다고. 거기서 사람들이 인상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아우. 근데 그 양반이 나한테 욕 많이 하고 그러니까는 미안하니까 맨날 나한테 먹을 걸 갖다가 예 이거 먹어라 그러고. 그 복혜숙 씨라고 지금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몰라. 유명하신 옛날 배우
그래서 그 1970년대 아씨로 그 상을 받으셨습니다.
황정순.
연기 대상.
네.
TBC.
네.
네, 연기 대상 받으셨는데 그 제가 그 외 수상한 작품을 이제 보니까 1972년 제10회 대종상 여우조연상, 그리고 75년 TBC 연기대상 최우수 여자 연기상, 그리고 72년 9회 청룡영화상 여우조연상, 95년 32회 저축일 대통령 표창, MBC 연기대상 여자 우수상, MBC 연기대상 연기자 부문 특별상, 제8회 인물대상의 대중문화대상, 그리고 2014년도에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대통령 표창, 대통령 표창을 받으셨습니다.
아우. 와, 내가 그렇게 많이 받았어?
네.
아유, 그 조사하느라고 수고 많이 했어요. 아, 고마워. 난 그렇게 내가 중요한 상을 많이 받은 줄 몰랐네. 아유, 그랬어.
상을 많이 받으셨다는 거는 그만큼 작품도 많이 하셨고 연기 활동 또 성활동 오래 하셨다는 거예요.
많이 했어요.
그렇게 활동 오래 하시다 보니까 뭐 40년 이상을 뭐 한 번도 쉬지 않고 쭉 달려오셨어요.
맞아.
그래서 건강에 적신호가 오셨죠.
어. 아, 많이, 그래. 내가 죽을 뻔하다 살아났어요. 심근경색이 와가지고. 아, 그때도 엄청 내 몸을 안 돌보고 나는 그냥 일만 있으면 죽으라고 일만 했어. 그날도 내가 외국에 갈 일이 있거든요. 근데 연출자가 이 작품을 꼭 하자 그래요. 그래서 아, 나 그거 못하겠다고. 그때 딱 내 스케줄에 맞춰서 할 테니까 하라고. 이렇게까지 매달리는 연출자가 어디 있어요. 그래 했지. 그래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나가서 촬영을 하고, 촬영을 하는데 나한테 뭐 어떤 그 신호가 온 걸 몰랐어요. 여기서 저만큼 가야 되는데 숨을 쉴 수가 없는 거야. 아, 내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아, 왜 이렇게 아프지? 숨을 쉴 수가 없어. 아, 나 좀 붙잡고 가죠. 내가 가야 되는 촬영을 하는데 누굴 보고 붙잡고 가죠. 그래서 어떻게든 하여튼 다 찍었어요. 다 찍고 그 다음날 녹화도 또 가서 했고. 근데 도저히 힘이 들어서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나 이거 어떡하면 좋아. 내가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어떡하면 좋지. 그러니까 빨리 집으로 가야 되는데 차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동료가 날 그럼 내가 모시다 드린다고. 근데 가는 도중에 내가 그냥 눈을 갖다 뒤집어 갖고 쓰러지니까 내가 119로 부를 테니까 저 사미자 씨 움직일 수 있냐고. 대답도 못해. 대답도. 그래 할 수 있다고 그래서 하여튼 119를 타고 우리 후배 덕분에 내가 서울까지 와서 수술했어요. 시술을 하고 그 의사가 참 나쁜 소식을 전해줘서 미안하다고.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되지 시술만 갖고 안 된다고. 그래서 수술 또 병원을 옮겨서 수술까지 했어요. 그래서 수술하고 그 다음날 눈을 딱 뜨는데 원로 배우 사미자 심근경색으로 중퇴. 그게 딱 그게 뉴스에 이게 헤드라인으로 나오더라고. 아니 저게 왜 저런. 그러니까 나 후배가 가서 다 얘기를 했지. 아유 참. 그래서 하여튼 다 알게 됐어요.
가족분들이 또 그 자막 보면 또 얼마나 걱정 많이 했겠어요.
우리 남편은 막 울어요. 저게 왜 나오냐. 그래서 여보 저렇게 돼서 나 이제 드라마 끝이야. 그게 지금부터 15년 전이에요. 2005년도에 그랬어.
아, 난 그때 내가 다 죽음이 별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아프셨을 때 또 그 아픈 마음을 좀 걷어낼 때도 연극 무대에 또 서셨어요.
그 연극이 나를 다시 살려준 그 역할을 한 거예요. 근데 우울증이 왔어요. 나는 이제 아무도 날 써주지 않는다. 빨리 내 병을 회복해갖고 건강해지려는 마음보다 이제는 내가 이런 중환자니까 날 아무도 안 써준다 그러니까 우울증이 그냥 눈물이 나는 거야. 다 저 사람을 봐도 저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환자가 됐으니 어떡하나. 그 우울증이 왔는데, 아, 참, 이제 드라마도 못하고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떤 제작자가 오더니 이 연극을 좀 같이 하시겠냐. 사실 출연료 이거밖에 못 드리는데 같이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속으로는 와, 만세다. 나 지금 놀고 있어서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 연극을 내가 6년을 했어요.
그 연극 제목이 늙은 부부의 이야기죠.
맞습니다. 네, 늙은 부부의 이야기. 그걸 6년을 하면서 이 연극이 나를 재생시켜준 그런 활력소다 생각하고, 그때는 연극하자 그러면 안 했어요. 아우, 힘들게 연극을 어떻게 하냐고. 근데 그 연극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 늙은 부부가 아니고 다른 드라마인데 연극할 때가 제일 좋아요, 나는.
어떻게 보면 그 연극이 새로운 인생 전환점이 된 거네요.
네, 그렇죠.
일단 뭐 57년을 꾸준히 연기 활동을 해오시고, 네, 앞으로도 뭐 더욱더 많은 분들께 지금의 이 모습 그대로 또 연기를 이어주실 거라 믿고, 또 많은 우리 후배 연기자분들도 그 사미자 씨의 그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존경의 마음을 좀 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건강.
맞아. 정말 맞아요. 네. 나는 지금 누가 아우 많이 아프신가 봐 이러면 들으면 내가 그렇게 아프게 보였나 싶어갖고 듣기 싫어요, 그런 말이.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이제 건강 계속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자, 지금까지 탤런트 사미자 씨와 함께하는 본격 키워드 토크였습니다. 다음으로 인생 그래프 이어가겠습니다. 인생사 새용지마, 내가 생각하는 내 인생을 그려보는 그래프 시간입니다. 아, 사미자 선생님의 우리 그래프를 좀 제가 미리 이제 그려달라고 받아왔는데, 10대 때는 그 조조로 시작을 했어요?
아니, 세상 물정을 모르니까 저주를 시작해야지.
잘 모르니까, 예. 네. 그러다가 이제 20대 때, 요때가 이제 성우로 되셔서
네, 네, 그럭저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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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라마를 병행하시고 히트를 치시다가 그냥 good이네요, good. 계속 좋은 결과로 그냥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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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ellent, good, 뭐 이렇게 갖고. 그런데 여기가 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냐면 이렇게 내려왔지만은 이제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졌어.
네.
넓어지니까 모든 게 다 그럴 수 있지. 어떤 괴로운 일이 닥쳐도 그래도 살아가니까 사라지더라 하는 이런 마음의 아량까지 생긴 거야. 40대는 아유 하루하루 가는 게 뭐 내일 또 일 있고 뭐 일이 끝일 새가 없어서 드라마 들어오면 막 겁이 나. 하나 들어오면 아, 이제 들어오지 말았으면 또 두 개 들어와. 이걸 어떻게 하나. 뭐 그게 막 괴로웠어. 지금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잖아.
그럼 그때는 일이 계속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일에 치여서 건강을 잃었었고, 지금은 오히려 행복한 마음을 갖고 있다 보니까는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또 운동하고 계시고, 그래서 마지막에 but happy라고 이렇게 쓰셨어요.
But I'm happy till I die.
예. 제가 발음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혼날 것 같아요, 발음 때문에. 예.
왜?
But happy. 그러나 행복하다. 쭉. 네. 자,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 사미자 씨의 뭐 다 지금 건강도 위해서 열심히 살고 계시지만은 행복이란 어떤 거라 생각하세요?
행복이라는 건 내 마음을 내가 스스로 딱 그냥 고쳐잡는 게 이게 행복이 오는 거야. 아, 그래, 저럴 수도 있겠구나. 그럼 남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 이 아량이 있어야지 행복한 거야. 너무 좁은 눈으로 세상을 봐갖고 아주 그렇게 그냥 조마조마하고 모든 게 그렇게 그냥 이렇게 좀 편안하게 루즈하게 살으라 막 그러잖아. 그러지를 못한 거야. 뭐
저는 이제 큰 눈으로 이제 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눈이 커.
네, 큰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유, 아유, 눈에 빛이 뚝뚝 떨어지네.
네.
<laughs>
오늘 제가 그 우리 사미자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그 파란만장한 인생 얘기 딱 정리를 해보니까 기승전 사미자입니다.
기승전.
사미자. 네. 그리고 가요계 최고는 이미자. 그리고 건강을 생각하는 거는 바로 오미자.
<laughs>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는 바로 사미자입니다.
아유, 고마워라. 아유.
네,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고 저희 프로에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그 목소리에 내가 기를 엄청 받아갖고 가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이 순간을 좀 추억의 사진을 좀 남겨보고 싶거든요. 저기 보시면서 하나, 둘, 셋 하면 추억의 사진을 착 좀 찍어볼게요. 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미자 씨와 추억을 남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